안녕하세요, 아브릴입니다. Kia의 플래그십 SUV EV9 2025년식 보고 왔습니다. 준대형 전기차인 EV9은 지금으로부터 2년 전인 2023년 3월 15일 정식 공개 후 같은 달 31일 제14회 서울 모빌리티쇼에 실물을 전시했으며 사전계약 시작 후 불과 8일 만에 1만여 대 주문을 받아 Kia 오토랜드 광명 1라인에서 열심히 생산해 차주분들께 인도했습니다. 당시 국내 최초 준대형 전기차 SUV로 크게 관심을 받았고요. 출시 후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벌써 2년이 흘러 이번에 500마력대 GT 모델을 추가하면서 한층 라인업을 강화했습니다. 처음 차를 보면 떡대가 상당합니다. 쏘렌토보다 훨씬 크고요. 카니발과 비교하면 전장만 좀 짧을 뿐 폭과 전고, 휠베이스 모두 크고 긴 EV9입니다. 1회 충전 후 501km 주행 가능하고 10년 20만 km 보증하는 76.1kWh 고전압 배터리를 장착한 이륜 구동 기본형 가격은 6,412만원부터이고요. 영상의 차량은 2025년형 GT 라인 trim이며 가격은 8,339만원부터 시작하는 4륜 구동 모델입니다. 이 trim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기차 전용 Egmp 플랫폼을 적용하고 384마력 모터를 올린 후 여기에 SK온의 99.8kWh 대용량 리튬 이온 배터리를 물려 복합주행거리 454km를 확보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 최초 준대형 SUV 타이틀을 가지면서 야심차게 국내에 출시했으나 몇 가지 기술적인 문제와 너무나도 생소한 전기차를 운행하는 소비자의 인식, 그리고 언론의 합작으로 좋은 이미지로 각인되지 못했고 전기차 수요가 둔화되면서 가격 할인 정책을 일시적으로 시행한 것이 매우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와서 국내에는 판매량이 급감했습니다. Kia가 타 업체와 다르게 새로운 시도를 참 많이 하는 편인데요. 결과만 놓고 보면은 좋은 평가가 어려울지라도 시간이 지나 입지를 단단히 굳히는 전략을 자주 세우는데요. 국내 1위 현대자동차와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전략을 취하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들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선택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노력이 빛을 발해 다행히 해외 시장에서는 성적이 좋은 편인데요. 주요 수출국인 미국에서는 24년에 2만여 대가 판매되었고 글로벌 누적 판매량은 5만여 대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모델입니다. 최근 아이오닉 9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되었는데 여기에 발맞추어 기본형 가격은 배터리 용량을 76.1kWh로 줄이면서 6천만원대 초반으로 내렸고 고성능 GT 모델을 출시하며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아무래도 출시한 지 3년차 접어들어서 약간 지루한 면이 없지 않은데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동안 문제점을 보강했기 때문에 경쟁 모델인 아이오닉 9보다는 안정성 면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이 있고요. 특히 GT 모델은 무려 500마력대 모터를 장착하고 제로백 4.7초를 찍어버리는 저세상 물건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니 EV9이 마음에 들지만 그동안의 스토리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시다면 꼭 시승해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